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그 대신 카드 놀이는 어때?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무릎 꿇려주마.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전세를 뒤집어주지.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부의 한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피어날 시간입니다.
맹세합니다. 지금이에요.
생명 발견.
용건이 있나요?
이제 다시 원래 임무로 돌아갈 수 있겠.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무릎 꿇려주마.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전세를 뒤집어주지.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끝까지 막아선다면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비키지 않으면 죽는다. 건방진 것들 일격에 태워주마.
내가 지켜줄게. 쉽지 않을 거야.
<laughs> 재밌네. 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렴. 슬픔에 익사할 때까지. 속임수는 없답니다.
이제야 이모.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난 무너지지 않는다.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승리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지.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부의 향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크로켓 대신 카드 놀이는 어때요?
내 자리를 되찾겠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태울 광염이다!
저랑 같이 놀래요?
예정된 결과일 뿐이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무릎 꿇려주마.
정의를 구현하겠습니다. 악인을 제 손으로 처단하겠습니다.
나를 믿게. 전군 나약한 것들 비키지 않으면 죽는다. 건방진 것들 일격에 태워주마.
마지막입니다. 단숨에 진압하죠. 용건이 있나요? 슬슬 돌아가고 싶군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속임수는 없답니다. 피어날 시간입니다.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시작할까요? 미래를 위하여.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주마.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강한 자만이 말진액을 다스린다.
이제야 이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승부다.
하찮은 적이고
방해한다면 조금 또 진지해져 볼까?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각오는 됐겠지. 패배의 감정 깊이 새겨둬라.
초특급 메이드 클로에가 간다. 건방지네. 넌 처형이야.
비키지 않으면 죽는다.
来てくれたの？精霊の加護。
필멸의 시간이 다가오는군. 그 어떤 운명도 이 검을 피할 순 없다.
짓밟힐 시간이다.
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아, 난 꽤 비싼 몸이라고.
心配しないで。精霊術の使い手をなめないこと。マルヒュー
강한 자만이 말지렉을 다스린다. 날 가로막다니 재가 되어 사라져라.
마무리해볼까?
공포에 물들 시간이다. 한계를 시험하지.
どうして見つめてくるの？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
약한 것은 사라질 뿐이지.
차가운 분노를 선사하지. 무의미한 저항에
오거라. 숨을 끊어주마. 펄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 과연 닿을 수 있을까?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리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지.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끝까지 막아선다면 너의 정의를 해주지.
<laughs> 여왕님 등장. 여왕님을 무시하지 말라고.
강한 자만이 말즈렉을 다스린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태울 광염이다!
待っててくれたの？気をつけて。怪我させないわ。
마무리해볼까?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는 결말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때가
알겠어.
이제 내 실력을 보여줄게.
예정된 결과일 뿐이지.